봄봄봄봄이 왔네요. 추운 겨울이 지나고 벚꽃이 만개하는 따끈따끈한 봄이 되었습니다. 물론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벚꽃은 이미 다 졌겠지만, 아무튼 봄을 맞이해서 저 벼린이가 오늘은 젤다 왕눈에서 즐거운 벚꽃놀이를 하러 갈 생각입니다. 하이랄 곳곳에는 이 벚꽃나무가 총 8군데가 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여러분들 일일이 돌아다니면서 찾는 것도 물론 재밌긴 하겠지만 빠르게 벚꽃나무가 어디 있는지 알고 싶으신 분들 계시지 않겠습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 벼린이가 벚꽃나무의 위치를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만 따라오십시오. 가볼까요? Let's go! 자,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평원변두리의 마구간입니다. 이곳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짜라라란! 오늘의 목표인 벚꽃나무들이 있는 위치를 이 마구간에서 지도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지도를 보시고 여러분들이 맵을 보시고 여러분이 원하는 방향대로 벚꽃나무를 찾으러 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가장 가까운 벚꽃나무가 있는 지역으로 놀러가 볼까요? 첫 번째로 발견한 곳은 바로 사토리산에 있는 벚꽃나무. 아니, 사박. 야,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 이 봄에 정말 가장 잘 어울리는 구조물. 그리고 뭐야 이거, 설마 코로그 있는 건가? 그러면 여기다가 사과를 한번 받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야핫, 나와라 코로그. 아니, 뭐야? 아니, 당신은? 아니 뭐야, 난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난 분명히 코로그를 만나려고 사과를 바쳤는데 산신령님이 나타났어요. 나 연기가 좀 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8군데의 벚꽃나무를 찾아가면은 뭔가를 바칠 수 있는 이런 불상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이 불상에다가 사과를 바치게 되면은 산신령님이 나타나서 맵 곳곳에 이렇게 표시를 만들어줍니다. 자, 그렇다면 이 표시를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할까요? 산신령님이 표시해준 곳으로 가면은 무려 아니, 사토리산의 동굴이라고! 그렇습니다. 산신령님께서 이런 식으로 친절하게 여태까지 찾지 못했던 이런 동굴들을 알려주는 숨겨진 요소가 있었습니다. 와우, 신기해라. 네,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해서 즐거운 벚꽃놀이를 즐기려고 했지만 벚나무에서 숨겨진 새로운 시스템을 발견한 아주 뜻깊은 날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하이랄에 숨은 총 8개의 벚나무를 찾아서 그곳에서 사과를 바치고 또 숨겨져 있는 동굴을 찾아서 마요이의 거시기, 그 뭐냐 그거 <laughs> 마요이의 거시기가 아니라 이름 뭐였어 그거. 아무튼 숨겨진 동굴에서 새로운 보물을 찾는 즐거운 모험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즐겁게 시청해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시간 새로운 게임으로 찾아올게요. 여러분들 안녕히 가세요.